지금 나는 전세로 2억으로 살고 있지만 시세가 3억이다. 전세금을 1억을 더 올려주긴 싫고 만약에 그 1억에 대한 부분을 월세로 계산을 했을 때는 얼마를 내면 되냐. 1억에 대한 부분을 올려줘야 되잖아요. 1억 곱하기 전세 전환율이라는 퍼센테이지가 있습니다. 요즘에 한 5, 6% 나오나 모르겠는데 그걸 곱하면은 금액이 나오겠죠. 그거를 12개월로 나누면은 달에 내야 되는 금액이 나옵니다. 1억 곱하기 전세 전환율을 5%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1억 곱하기 5% 하면 얼마죠? 500만 원이죠. 500만 원을 다시 12개월, 1년이 12개월이니까요. 나누면 얼마죠? 한 42만 원 정도 나올 겁니다. 근데 이게 딱 정해진 금액은 아니고요. 서로가 조율해서 맞춰 나갈 수 있겠죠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정해진 규칙이 있다고 하더라도 모든 것은 서로의 조율과 합의가 우선이다. 나는 저런 계산 공식 모르겠다. 나는 수학 젬병이다. 안 되겠다. 난 몰라. 그냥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없냐? 물어보시면 보증금 1,000만 원당 약 4, 5만 원. 그냥 5만 원 잡을게요. 보증금 1,000만 원당 5만 원. 그럼 1억이면 얼마죠? 50만 원이죠. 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하겠습니다.